감사합니다.
오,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이야, 정말 멋있다. 이제는 내 노래만 하는 시대가 아니라 연기도 같이 하는 시대야. 어떻게 그렇게 잘 맞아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네, 연습도 많이 하시겠어요.
네, 많이 하고 있습니다.
네네. 여자 키가 조금 더 커요?
제가 오늘 예, 깔창을 안 깔아서 네, 죄송합니다.
네. 네. <laughs> 그런데 <laughs> 깔창 깔아도 안 될 것 같은데.
<laughs> 저 이러고 있어요.
네.
<laughs>
네. 오늘 알멩 수고하셨어요. 앞으로 저 공연 계획 같은 거 어떤 거 있습니까? 앨범도 나오고 했으니까 이제 공연도 많이 저 준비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.
네, 저희 내일 첫방 해요.
네네네. 저희
네.
네, 그래서 네, 많이 응원해 주시고 네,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네. 네.
네, 간절합니다.
일단 네. 그러면서 또 음악회도 많이 열고 또 나눔 봉사 그 연예인들의 재능 기부가 얼마나 큰 힘을 나타내는지 말도 못해요.
네.
네네.
재능 기부에도 많이 신경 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자, 큰 박수 보내주세요. 박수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아, 알멩의 순서였었고요. 자, 이번에는.